점수 잡는 Hackers.
Esteem.
Esteem, esteem 이거 뭐냐? 존경하다. 네, 존경 명사가 될 수 있겠고요. 보세요. 지금 평가를 했는데 와, 대단하다라고 평가해주는 모습이 esteem이거든요. 평가를 잘해주는 게 esteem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존경하다인데 명사가 될 수 있어. 그래서 우리가 자기를 존중하는 걸 뭐라 그래요? Self-esteem. 자존감이라 그러죠? 예, 자존감이 높아야 된다. 그런 말 들어보셨죠? 자, 지금 이 순간 쌤과 같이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대단한 거야. Self-esteem을 높게 쌤이 평가하고 싶어. 왜냐면은 이게 동영상으로 공부를 한다는 게 참 보통 의지 갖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쌤이랑 지금 직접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쌤이 왜 안 외웠냐 막 혼내는 것도 아니고 오로지 자기의 동기에 의해 공부하는 거니까 대단해요, 여러분. 네, 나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를 높게 평가할 수 있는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. 잘하고 있어. 자, self-esteem, 자존감. 자, 문장에서 볼게요. Miss Carter is an esteemed teacher. 이때 esteemed teacher라는 거는 esteem을 받는 teacher, 그죠? 존경을 받는 teacher죠. Estimated라고 하면 안 돼요. estimate는 게 평가해 보는 거고 견적 내보는 거고 esteem은 좋게 평가해서 존경하는 거거든요. 그죠? 우리 respect, respect, respected랑 같은 말인 거예요. esteem이라는 게.